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하니민입니다. 오늘 드디어 이 새로운 공간을 얻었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공간에서 진행하는 첫 리뷰가 될 거고요. 전에는 솔직히 제 집에 있는 그냥 방 안에서 열심히 촬영을 했는데 이렇게 새로운 공간을 얻게 돼서 너무 좋고요. 앞으로 여기서 일주일에 2회 정도씩 촬영을 해서 보다 더 나은 리뷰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리뷰를 진행하게 될 아이템은요, 최근에 나이키에서 발매한 조던1 시리즈입니다. 박스부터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그냥 typical 조던 박스죠. 앞에 이렇게 돼 있고 옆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무슨 조던일지 이미 감이 오시죠? 바로 조던1 하이 OG 파인 그린입니다. 앞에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화이트, 블랙, 그린 이 주 컬러가 돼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이게 진짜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제가 진짜 좋아하는 농구팀이 셀틱스, 보스턴 셀틱스인데 이게 딱 보스턴 셀틱스의 컬러예요. 그래서 이 화이트, 블랙, 그리고 그린. 그래서 제가 조던1 시리즈 중에 유일하게 지금 두 켤레를 샀습니다. 그래서 한 켤레는 바로 신고 나머지 한 켤레는 나중에 신으려고 산 모델이고요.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게 조던1이 가죽이 좀 이런 뭐라 그래, 맨질맨질한 가죽이 있고 이런 오돌도돌한 가죽이 있는데 여기 그린 부분 보이시나요? 이 오돌도돌한 가죽을 써가지고 되게 기스도 좀 덜 나고 그리고 더 오래가는 가죽이라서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추가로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 빨간색 shoelace가 한 세트 더 동봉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좀 질리면 빨간색 끼면 또 다른 모습이 되겠죠?
이 shoelace를 한번 껴보겠습니다. 레이스를 다 끼우면 이런 모습입니다. 정말 예쁘죠? 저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앞에 여기 이 빨갛게 포인트 되게 나이키 로고는 또 빨간색으로 넣어서 나름 이쁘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밑창은 또 초록색입니다. 그래서 밑창도 이렇게, 뭐 사실 조던1 밑창은 하도 많이 보셔서 생긴 건 똑같습니다. 근데 색깔이 초록색이고요. 그리고 밑에 이 제일 밑에 부분은 또 흰색으로 이렇게 해놔서 깔끔한 느낌? 저는 전체적으로 colorway가 너무 이쁘게 나온 것 같은데 생각보다 지금 resell가가 낮아요. 그래서 한 1치킨, 2치킨? 그러니까 한 2, 3만원 좀 얹어주면 구할 수 있는데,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더 오를 것 같아서 지금이 구매 적기인 것 같습니다. 상세샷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세샷을 보시면 이 가죽의 퀄리티 보이시나요? 이 가죽이 정말 예쁘게 익을 것 같고요. 이 코 부분 가죽도 그냥 맨질맨질한 가죽이 아닌 약간 되게 이런 오돌도돌한 가죽으로 돼 있어 가지고 정말 전체적으로 되게 오래 갈 것 같은 신발이고요. 빨리 긁히거나 막 손상되지 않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 한 가지 약간 사람들이 실망스럽다고 하는 게 이 조던 로고가 약간 잘 안 보인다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는 좀 약간 악평이 많더라고요. 근데 저는 전체적으로 이 colorway가 너무 좋아서 진짜 마음에 들고요. 예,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새로운 스튜디오에서 리뷰를 진행을 해봤는데 마음에 드셨나요? 저는 약간 새로운 곳에서 촬영을 해야 돼서 그런지 약간 떨리긴 했는데 이 새로운 구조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조던 1 파인그린 colorway도 colorway인데 정말 가죽 질이 되게 괜찮아요. 그래서 조던1 팬이시면 하나 정도 구매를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근데 뭐 막 오프화이트나 뭐 그런 거 같이 엄청난 resale value가 있는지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지금 가격이 워낙 싸요. 지금 원래 정가 대비 한 10,000원, 20,000원 더 주면 살 수 있기 때문에 꼭 하나 구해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신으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은 그냥 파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10,000원, 20만원이면 정말 좋은 bargain이에요. 그래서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.
그래서 오늘 리뷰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더 좋은 리뷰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